처음 왔을 때 좀 이 팀 분위기도 그렇고 많이 다운돼 있었는데요. 정말 이기고 싶었어요. 진짜 너무 이기고 싶었고, 정말 열심히 하고 싶었는데 또 이게 또 제가 결승골 넣게 되고 또 이게 승리하게 되니까 진짜 너무 기쁩니다. 오늘 경기 전에는 어떻게 말해야 되지? 워낙 오래 있던 팀이다 보니까 좀 마음이 편안했거든요. 근데 제가 초반이랑 중반에 제가 상대편 수비한테 좀 커팅을 좀 당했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그게 저희 팀 선수들한테 너무 미안했어요. 왜냐면은 저는 이제 온 선수인데 기존에 있던 선수들은 더 노력을 했었을 텐데, 근데 제가 그렇게 막 뺏기고 저희 팀 선수들이 10명이 그렇게 수비를 해주는 모습에 너무 미안해갖고 진짜 어떻게든 하고 싶었는데 진짜 이렇게 이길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진짜. 솔직히 말하면은 작년에는 저희가 조금 제가 있는 3년 동안 좀 많이 이런 약간 가족 같은 느낌? 그런 게 좀 많이 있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이제 저희가 보니까 수원FC가 좀 많이 지고 있다 보니까 많이 좀 진짜 다운이 돼 있더라고요. 서로 이제 좀 서로 이제 다른 생각을 하는 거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, 근데 아무것도 아닌 일 같은데 서로의 마음이 상했는지 모르겠지만 작년 같은 끈끈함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지금처럼 오늘처럼 계속 이렇게 한두 게임 이기다 보면 또 좋아지고 또 서로 생각하고 하다 보면 제가 보기엔 진짜 잔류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제주에서는 처음에 그 주황색 유니폼이 진짜 그 주황색 유니폼을 입고 좀 많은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근데 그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. 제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잘 안 됐는데 다시 한번 또 이 수원 유니폼 입으니까 이게 뭔지 오늘 또 첫 경기 골 넣네요. <laughs> 진짜 당황스럽네요, 저도. 네, 저희 수원FC 팬 여러분, 인터뷰에 장난으로 제가 승격 전도사, 잔류 전도사 이렇게 돌아왔다고 하는데, 앞으로 장난도 안 치고 좀 더 진지하게 임하면서 진짜 저희 수원FC가 내년에도 클래식에 있을 수 있는 그런 팀이 될 수 있게 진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정말 노력하겠습니다.
환호해? 소리 질러?
네.
가자! <laughs> 그리고 저 때문에 고생한 부모님도 또 동생도 뭐 마음고생했고 또 저 때문에 또 마음 아팠던 여자친구도 지금은 이제 다 같이 함께 웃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